익룡 친구들 안녕. 오늘은 웨딩 슈즈를 볼 겸 현대백화점에 왔습니다. 그래서 먼저 구찌랑 지미추를 보고 왔는데 먼저 구찌 매장을 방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지금 구찌의 웨이팅, 루이비통 웨이팅이 총 84팀이 있습니다. 뭐 먹었고요?
너무 맛있어.
맛있고 건강한 거. 이건 뭐야? 아, 덮밥 먹을까?
덮밥 좋지.
맛있겠다, 대창덮밥. 몽구는 큐브 스테이크 먹어, 난 대창 먹어.
응. 대창덮밥 하나랑 큐브 스테이크 덮밥 하나 주시겠어요?
안녕. 익룡 친구들에게 한마디. 창원에서 와사비 비벼 먹어요? 웨이팅이 87번이었기 때문에 커피숍 가서 시간을 좀 때워야겠습니다. 와, 화이트데이. 와, 엄청 맛있겠다. 이거 엄청 맛있잖아. 먹어볼래.
이거 뭐야? 야, 이거 맞죠? 왜 맞노?
의자 편해, 어때?
그냥 똑같아.
아, 근데 이거 팔걸이가 있네. 내가 봤던 건 팔걸이 없어. 괜찮은데? 이 의자 갖고 싶었는데. 맛보려고 샀어요. 스위트홈이요? 또 나와슈?
이거 있잖아, 이거.
이거 과잉 포장이고. 치지마.
두유 맛.
맛도 모르게 응거리나. 초콜릿 맛.
너무 맛있어.
맛있는 건 압수. 이제는 니거 없음.
몽구가 한번 무봐라. 야, 다 먹지 마라.
내 인생이 잘라먹는 건 없어.
<laughs> 자, 맛이 어떻습니까?
아는 맛.
이제 몽구가 찍어주세요. 예쁘지?
근데 사이즈가 네, 많이 큰데요?
근데 야, 좀 큰가? 그죠?
근데 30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?
30이야? 30 한번 신어볼게.
작을 것 같은데.
어?
괜찮죠? 너무 딱 맞아요?
근데 이제 체중 실었을 때는 좀 쫄려가지고.
아, 아, 맞아. 그러면은
근데 맞긴, 그래, 35가 딱 맞겠다.
딱 그럼 35가 맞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.
응, 그런 것 같아. 지금 없죠?
네.
뭐야, 내 다리 이렇게 안 굵은데?
거울 봐봐. 거울. 개웃기네.
<laughs> 이상해? <laughs> 발만 덩그러니 있는 것 같네. 확실히 이게 더 예쁘긴 하다. 근데 이제 신나게 쇼핑을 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가시죠.